5, 4, 3, 2, 1. Happy New Year!
2025년 세미한교회는 오이코스의 해, 기도로 하나 되는 목장을 선포하며 온 교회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됨을 깊이 경험한 한 해였습니다.
It's Bible time. It's Bible time. It's Bible time. It's Bible time.
담임 목사님의 바이블 타임으로 교회와 각 가정의 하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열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말씀 가운데 목장이 하나 되었습니다. 세미한 교회의 예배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은혜 가득한 경배의 자리였습니다. 뜨거운 찬양과 간절한 눈물의 기도가 있었던 예배를 통해 최고의 하나님께서 높임 받으셨습니다. 기도하는 목장, 세미한 교회의 목장에 기도 응답이 가득했습니다. 목자 수련회를 시작으로 목장의 기도의 불씨를 태우고 목장 대신방을 통해 기도로 하나 되는 은혜가 가득했습니다.
기도로 하나 되는
세미한 교회는 예배당을 넘어 지역 이웃들에게 사랑을 흘려보냈습니다. 홈리스 사역을 통해 화장실과 샤워장을 세워드렸고 Family Fun Night을 통해 지역 장애인 가족을 초청해 천국의 기쁨을 나누었으며
아따 참말이야, 믿을 수 없겠는데.
여성 예배의 재즈 콘서트를 통해 복음 전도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Every time you are near me to the moon and let me pray among the stars. Your goodbye.
생명을 살리는 선교 사역은 올해도 그 열기가 더했습니다. 국내 선교, 토아치, 타오스, 일로우 캠프, 콘필드, 라구나 아코마, 미국 인디언 지역 곳곳에서 예배를 세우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해외 선교를 통해 멕시코, 브라질, 페루, 유럽에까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함께 보았습니다.
또한 뉴욕 타임스퀘어 거리 전도로 도시 한복판에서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세미한의 다음 세대를 세우고 살리는 사역 또한 은혜로 풍성했습니다. 말씀과 찬양으로 가득했던 VBS, 배움과 돌봄이 함께했던 Summer School, 지역 주민들이 함께한 Fall Festival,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고백을 드린 침례식, 그리고 세미한 뮤직 아카데미와 좋은 나무 성품학교까지 세미한 교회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일을 기쁨으로 감당했습니다. World 사역의 확장, 미주 1회 World 사역 목회자 세미나를 통해 미주 33개의 교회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미주 지역의 각 교회들을 통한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올려드리는 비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세계와 미국과 한국을 그리스도께로! 2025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2026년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큰 일들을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세미한 교회는 계속해서 World 사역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꿈꾸며 달려갈 것입니다.